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테슬라에 적응했더니 갑자기 다음 날은 독일의 벤츠 차량을 한번 운전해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벤츠 차량도 처음에 운전했었을 때 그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 강사님들께서 강의는 정말 잘하시는데 이 화상교육 플랫폼을 적응하는 데 좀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월천 기업강사 나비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기업 강사님들께서 비대면 강의를 진행을 하실 때 여러 화상회의, 화상교육 플랫폼을 사용을 하실 거예요. 지금 현재 기업 교육도 아직까지는 비대면 교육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화상교육 플랫폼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교육생들의 만족도와 성과가 이루어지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저 나비쌤도 지금 많은 강의를 이 비대면 교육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여러 화상교육 플랫폼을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저 나비쌤이 경험한 화상교육 플랫폼들 중에서 네 가지를 선정을 해서 이 네 가지의 화상교육 플랫폼이 어떠한 장점과 어떠한 단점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저의 경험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상교육 플랫폼이 강사들 입장에서는 좀 많이 곤욕스러워요. 저는 이 화상교육 플랫폼을 어디에 많이 비유를 하냐면은 운전하는 차량에 저는 많이 비유를 합니다. 여기 계신 강사님들 다들 운전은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내가 타는 차량이 현대 그랜저예요. 나는 이제 그랜저의 운전이 익숙해져 있는데 갑자기 내일 처음 운전을 해보는 차량인 테슬라의 전기차를 운전하라는 겁니다. 운전은 할 수 있지만은 테슬라라는 그 전기 차량에 적응하는데 좀 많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또 테슬라에 이제 적응을 했더니 갑자기 다음 날은 독일의 벤츠 차량을 한번 운전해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벤츠 차량도 처음에 운전을 했었을 때 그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 강사님들께서 강의는 정말 잘하시는데 이 화상교육 플랫폼을 적응하는 데 좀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우리 강사님들이 화상교육 플랫폼에 적응에 조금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 화상 플랫폼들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줌의 장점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줌 화상 플랫폼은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여기 계신 우리 강사님들께서 많이 사용을 해보셨다는 겁니다. 즉, 편리성과 안정성이라는 장점을 줌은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의 가장 큰 장점은 줌은 업데이트가 빨라요.
쉽게 말씀드려서 줌의 사용자가 어떠한 내용에 대해서 어, 불평사항을 얘기하면은 그 내용에 대해서 줌은 바로바로 수용을 하고 업데이트를 굉장히 지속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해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초창기 줌의 프로그램하고 지금 프로그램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들이 더 확장됐다는 것들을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줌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반면에 단점은 많은 기업체에서 줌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말해주는 바로 보안입니다. 중국의 서버가 있기 때문에 정보 보안에 조금 민감한 회사들 같은 경우는 줌이라는 이 화상 플랫폼을 이용하기가 꺼려지는 이유가 바로 이 보안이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의 줌의 프로그램의 단점은 바로 지속적인 가격 인상입니다. 아, 여러분들 줌이 처음에 코로나 때 처음 사용이 됐었을 때 학교 같은 경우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돈을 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줌이 많이 보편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가격 인상을 좀 현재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 제이의 넷플릭스 같은 <laughs> 느낌을 갖고 있는 게 요즘 줌의 가격 인상 정책인 것 같고요. 두 번째 화상회의 화상교육 플랫폼은 바로 시스코에서 만든 웹엑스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웹엑스라는 프로그램도 지금 현재 기업 교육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웹엑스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줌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 웹엑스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바로 보안입니다. 시스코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보안은 줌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운영이 된다는 게 웹엑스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또 하나의 가장 큰 장점은 강사 입장에서 화면 공유를 하면서 주석 달기가 이 웹엑스 프로그램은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웹엑스 프로그램의 단점은 바로 세부 세션이 자주 깨진다는 거예요. 이 세부 세션은 줌에서의 소회실 같은 기능인데요. 줌의 소회실은 좀 한번 세팅을 해놓으면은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는데 이 웹엑스의 세부 세션은 처음에 세팅을 해놓은 그 구성원들이 쉬는 시간 또는 점심시간 지나면 뿔뿔이 흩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웹엑스 프로그램의 강사 입장에서 가장 큰 단점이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또 하나의 단점은 바로 broadcasting 메시지를 공동 호스트는 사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줌 같은 경우는 공동 호스트도 broadcasting 메시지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웹엑스는 호스트만이 broadcasting 메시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강사 입장에서의 또 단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